네, SNS 광고 마케터 1급 시험을 준비하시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카카오톡이 개편된 내용에 따라서 광고 쪽도 많이 개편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을 이번 시험에 들어가시기 전에 준비하시면 좋을지 그런 내용을 중점적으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SNS 광고 마케터 시험이요. 저희가 지금 계속 기출문제를 분석하고 있는데 시험 난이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어요. 시험 자체가 신생 시험이다 보니까 범위도 조금 넓어지고 있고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지속적으로 중간중간에 필요한 내용이 있으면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그렇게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카카오톡이 개편이 돼서 카카오톡에 이제 어떤 내용이 바뀌었는지 그런 걸 중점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 검토하시면 이제 곧 있을 시험에 충분히 대비하실 수 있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카카오톡의 광고를 시작할 때 우리가 이제 그 전에는 광고 유형을 선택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광고 목적을 먼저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성과형 광고, 보장형 광고, 그 다음에 메시지 광고로 원래 덩어리져 있던 광고들을 쪼갰어요. 그리고 보장형 광고하고 메시지형 광고는 이게 월럿, 비즈 월럿이라는 걸 추가하셔야만 클릭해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형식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눌러서 성과형을 누르면 성과형 관련된 광고들이 노출이 되고, 보장형을 누르면 보장형 관련된 광고가 노출이 되고, 메시지를 누르면 메시지 광고 관련된 광고들이 노출이 됩니다. 자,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광고 목표를 선택하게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성과형에서는 전환, 방문, 도달, 조회 이 네 가지가 나타나는 건 그전과 동일한데요. 메시지를 누르면 그냥 메시지가 노출이 되는데 역시 도달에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전환이라는 것은 비즈니스의 관심을 바탕으로 구매나 참여, 설치 이런 것들을 하는 행동 전환을 말하죠. 전환 가능성이 큰 대상자에게 최적화된 그런 광고를 말합니다. 여기 이제 성과형으로 카카오 비즈보드와 디스플레이 광고, 상품 카탈로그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이제 다음 쇼핑이라는 광고 유형이 있었는데 이게 디스플레이 광고로 합쳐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방문이 있어요. 광고주가 원하는 랜딩으로 사용자들의 방문을 극대화해서 원하는 마케팅 목표를 달성하는 거고, 입찰 방식이죠. 그래서 성과형만 있고 카카오 비즈보드와 디스플레이 광고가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도달이 있어요. 도달은 인지도를 높이거나 더 많은 사람들한테 노출이 되는 건데, 성과형에서는 카카오 비즈보드, 그 다음에 보장형에서는 카카오 비즈보드 CPT, 그 다음에 프로필 풀뷰, 포커스보드, 리치팝 올데이 이런 상품들이 일로 다 옮겨졌어요. 그 다음에 카카오 채널 메시지 보내는 것도 이쪽으로 옮겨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조회는 이제 동영상 광고를 이제 조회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성과형에서 동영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걸 선택한 다음에 광고 유형을 선택을 하게 되는데, 자, 성과형을 먼저 선택을 했다고 해볼까요? 그러면 카카오 비즈보드가 이제 노출이 되고, 여기서는 이제 카카오톡 친구와 친구 채팅칩에서 노출되는 광고고요. 노출 영역은 기존과 동일하게 카카오톡이나 다음, 웹툰, 카카오버스, 지하철 뭐 이런 곳에 노출이 되고요. 과금 기준은 되게 다양하고요. 광고 소재 이미지 배너고, 전환, 방문, 도달해서 선택 가능한 목표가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디스플레이 광고, 요거는 카카오의 이제 주요 광고 플랫폼의 모형이 지금 이제 SNS형으로 카카오톡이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설왕설래가 많고, 이게 이제 원상복귀 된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원상복귀 할 수 없다고 이제 그 카카오톡에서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갈 것 같은데, 마치 SNS 광고처럼 형태를 많이 바꿔서 디스플레이 광고에 좀 힘을 실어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모바일이든 PC든 모든 영역에서 다 가능하고, 과금 기준도 다양합니다. 이미지 네이티브, 카탈로그 이런 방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전환이나 방문 광고 목표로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다음 쇼핑도 디스플레이 광고로 합쳐졌어요. 자, 그 다음에 동영상은 이제 동영상이 플레이 되는 거고요. PC, 모바일 다 가능하고 모바일에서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상품 카탈로그에서는 제휴된 파트너의 카탈로그에 등록된 상품에서 이제 그 제품을 클릭했거나 그걸 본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제 재차 노출시키는 그런 방식입니다. 선택 가능한 광고 목표는 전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장형 광고라는 게 별도로 이렇게 독립됐는데 CPT라고 이제 되어 있었던 게 있어요. 시간대별로 시간을 정해놓고 판매하는 상품들이 전부 다 이쪽으로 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해진 금액을 정해진 그 노출 단위로 판매하는 그런 방식이라고 보면 돼요. 예전에 배너 광고랑 좀 비슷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카카오 비즈보드 CPT는 이제 원하는 시간대에 광고를 하는 건데, 낮에는 2시간 단위, 밤에 심야 시간에 사람이 별로 없다라고 할 경우에는 이제 4시간 단위로 판매를 하게 됐습니다. 금액은 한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정도 하고요. 네. 그 다음에 프로필 full view도 이쪽으로 넘어왔는데, 카카오톡 친구 탭에 이제 업데이트한 프로필 지면에 노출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CPT 방식이고요. 3초 분량의 동영상도 가능하고, 리치 네이티브로 집행이 됩니다. 그다음 포커스 보드라고요. PC 전용 상품이에요. 여기 모바일이라고 써 있는 건 모바일 전용 상품, 그 다음에 밑에 PC라고 되어 있는 건 PC 전용 상품이에요. 포커스 보드는 이제 PC 전용 상품이고, 네, 카카오톡 메인창 하단에 노출이 됩니다. 그 다음에 리치팝 올데이요. PC 버전 로그인 한 다음에 우측 하단에 floating 팝업으로 노출이 되는 광고죠. 전부 다 요거는 윈도우 컴퓨터에서만 작동이 되고요. 전부 다 이제 동일하게 CPT 방식이고 도달 방식이다. 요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메시지형 광고가 새로 만들어졌죠. 이 독립됐어요, 일로. 그래서 직접 운영하는 카카오톡 채널의 친구들에게 카카오톡 채팅방으로 전달되는 방식이고요. 광고 소재가 기본 텍스트, wide image, wide list, carousel commerce, carousel feed, 프리미엄 동영상 이렇게 바뀌었어요. 카카오톡이 아무래도 채널 쪽으로 좀 강화하려는 그런 의지가 보여요. 그래서 이쪽으로 마치 디스플레이 광고처럼 굉장히 많은 유형의 광고 상품으로 좀 범위가 넓어졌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기본 텍스트가 있어요. 자세한 설명을 작성하고 노출시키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다음에 와이드 이미지라고 좀 가로로 큰 그런 이미지를 노출시키는 그런 광고고요. 와이드 리스트라고 해서 다양한 메시지를 리스트 유형으로 구성을 해서 이제 그 메뉴를 직접 넘어갈 수 있도록 만드는 겁니다. 그다음에 carousel commerce라고 해서요. 상품을 이제 카탈로그 형식으로 만드는 거고, 여기는 이제 쇼핑 판매되는 제품이 list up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carousel feed는 컨텐츠 중심으로 피드를 구성하는 그런 광고라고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프리미엄 동영상은 동영상을 노출시키는 그런 광고라고 볼 수 있습니다. 광고 목표 설정하는 것도 픽셀 SDK 최적화와 카카오톡 채널 광고 최적화가 원래 있었고 지금도 동일합니다. 그 다음에 audience도 맞춤 타겟과 demographic target은 그대로 유지하고요. 디바이스 게재 지면 이런 것도 다 유지되고요. 전반적으로 이쪽은 변동이 없는데 그 소재 만들기가 좀 바뀌었는데요. 카카오 비즈보드의 경우에 디스플레이 지면까지 노출 확대라는 메뉴가 신설됐습니다. 홍보 이미지를 배너 만들기 오브젝트형으로 제작을 한 다음에 랜딩 유형을 URL 또는 채널 친구 추가로 설정한 경우에 디스플레이 지면에도 광고가 노출되는 그런 메뉴예요. 직접 업로드하거나 오브젝트형 이외의 유형으로는 노출이 불가능하고요. 의료기기, 의료기관, 일부 금융업종 등의 법적 고지문을 표기해야 되는 그런 업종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소재 설명 원래 있었고요. landing URL이 좀 바뀌었는데요. 원래는 이게 URL, ad view, 채널 web view, chat form, business form, 톡캘렌더, 포스트였는데 톡캘렌더하고 포스트가 사라지고요. 소식이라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에서 설정한 소식으로 랜딩이 되는 그런 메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밑에 이제 확장 요소 요거는 동일하고, 그 다음에 추적 설정이 선택사항으로 추가됐습니다. 노출수 추적 URL, 클릭수 추적 URL 요게 추가됐고요. 홍보 이미지에서 이미지 추가와 배너 만들기가 있고, 아까 디스플레이로 하려고 하면 오브젝트형으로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안내가 되어 있고요. 게재 빈도는 게재 빈도 자동 설정하고 상세 설정 있죠. 상세 설정은 1에서 5단계로 설정할 수 있고요. 그건 뒤에 가서 한번 살펴볼 거고요. 의견 및 증빙이라는 게 새로 추가됐어요. 담당자한테 전달하고 싶은 의견이 있으면 메시지를 보내거나 그 다음에 증빙 자료를 업로드할 수 있는 그런 메뉴입니다. 자, 그러면 이걸 화면으로 한번 볼게요. 네, 광고 만들기를 누르면요, 여기서 이제 성과형, 보장형, 메시지형 이렇게 나와요. 아마 여기 비즈월렛으로 등록을 안 하신 분들은 여기 비즈월렛을 등록을 해야 된다, 뭐 이런 메시지가 뜰 거예요. 선불 형식으로 계좌에 입금을 해놔야 요 두 가지 메시지는 들어갈 수 있습니다. 성과형 보면 카카오 비즈보드, 디스플레이, 상품 카탈로그 여기 있고요.
방문의 카카오 비즈보드 디스플레이, 도달의 카카오 비즈보드, 조회 동영상 이렇게 돼 있죠. 요 디스플레이 쪽에 이제 그 다음 쇼핑 광고도 이렇게 합쳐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카카오 비즈보드에서 요 만들기를 한번 볼게요. 만들기를 하고 이제 바뀐 내용을 한번 점검해 보면 여기 이제 디스플레이 지면까지 노출 확대라는 메시지이고요. 그 다음에 소재 공통 요소는 이제 장애인들이 음성으로 안내받는 거고, landing URL 선택하는 거, URL ad view, 채널 web view, 그 다음에 챗봇, 비즈니스 폼 소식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미지 추가하면 이미지를 업로드할 수 있고, 홍보 이미지에서 배너 만들기면 오브젝트형, 썸네일형, 마스킹형, 텍스트형 이렇게 선택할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선택사항 중에서 게재 빈도와 상세 설정이 있는데, 상세 설정은 1부터 5까지 선택해서 얼마나 디테일하게 게재 빈도를 활용할 건지, 뭐 1회 정도 할 건지, 그 다음에 뭐 5회 정도 할 건지 이런 걸 할 수 있고요. 증빙 및 의견, 한 1000자 정도로 의견을 낼 수 있고, 여기 증빙 자료 필요할 경우에 업로드해서 뭐 사업자 등록증 같은 거 할 수 있고, 소재 이름이 요 밑에 들어가게 돼 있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 다시 우리 광고 만들기로 들어가서 이번에 이제 보장형 광고 보시면 이렇게 바뀌었어요. 도달만 있고요. 여기에 이제 모바일 광고 유형으로는 카카오 비즈보드 CPT, 프로필 full view, CPT죠. 프로필 full view, 그 다음에 focus board, rich pop all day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모바일과 PC가 분리되어 있고, 여기 이제 계약 현황은 지금 이제 부킹할 수 있는 것들이 이게 노출되어 있죠. 그러면 이제 눌러가지고 요거를 계약 등록을 누르면 그 시간에 청약을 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이죠. 네. 이렇게 해당 원하는 시간에 선택해서 이렇게 해서 요 24시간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날짜별로 선택하는 그런 상품이에요. 여기도 focus board에서 로테이션 될 수 있는 곳들이 있고, 집합 all day 계약 현황을 가지고요. 요건 이제 광고주들이 누구나 직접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광고 만들기에서 이제 메시지 광고로 들어가면, 메시지 우리 살펴봤던 거예요. 이렇게 이게 이제 기본 텍스트예요. 입력하고 텍스트 입력하고 채널 선택하고, 그러면 이제 거기에 맞춰서 광고가 가능한 거죠. 와이드 이미지요. 이렇게 입력해서 활용할 수 있고요. 이렇게 넣고 여기 이제 이미지가 크게 들어갈 때 사용하고, 와이드 리스트, 채널을 먼저 선택하는데, 강의 목적상 이건 빼고 이렇게 리스트를 이렇게 선택하고 하면 여기 오른쪽에 이제 화면이 메뉴가 차는 거죠. carousel은 인트로와 뭐 이런 것도 선택해서 carousel 추가하면 옆으로 이렇게 아시죠? 이렇게 옆으로 넘기는 이런 거 carousel이라고 하죠.
Carousel Kid. Carousel Commerce는 상품 판매 링크, Carousel Kid는 컨텐츠, 프리미엄 동영상 이렇게 등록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에 이제 메시지가 광고 만들기 하단에 새로 빠져나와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메뉴가 여기서 네, 이렇게 해서 일단 개편된 내용 중심으로 봤어요. 이번 시험에 SNS 광고 마케터 시험이 좀 어려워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득점할 수 있는 카카오톡이나 착실하게 점수를 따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 맞출 수 있도록 준비 철저하게 해서 수험장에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네, 또 추가적으로 업데이트된 내용이 있으면 또 한번 정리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험 잘 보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